야니TV! 안녕하세요. 야니TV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빙 스쿨에 와봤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빙 센터가 정말 넓지요? 많은 종류의 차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여러분, 7 시리즈예요. 정말 웅장하네요. 뒤에는 i7도 있었어요. 럭셔리의 끝판왕이에요. 뒷좌석에는 시어터 스크린이 있었어요.
문 닫으실 거면 여기.
내부 공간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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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고 편해요.
여기 아니면은 여기로 바로
버튼을 누르면 도어가 자동으로 열려요. 오, 제가 좋아하는 미니들이 있어서 미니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미니 쿠퍼 컨트리맨입니다. 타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크면 이 차를 운전하고 싶어요. 여러분, 페달이 동글동글하고 귀여워요. 자동차를 구경하고 2층으로 올라왔어요. 어린이들을 위한 체험과 수업이 있습니다. 자동차에는 다양한 친환경 에너지들이 사용되고 있었어요. 전기차와 수소차가 있어요. 자, 이제 나만의 친환경 자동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이어랑 색상도 골라봤어요. 에너지도 골라요. 야니는 수소 에너지를 골라봤습니다.
야니는 무슨 색을 골랐을까?
당연히 색깔은 초록색! 제가 좋아하는 색깔입니다. 이렇게 나만의 차를 만들어서 게임할 수 있어요. 야니의 차는 초록색 수소 SUV입니다. 자, 게임 시작!
야니의 초록색 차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야니 선수 화이팅! 게임이 끝나면 수료증을 받을 수 있어요. 야니TV 미션 성공! BMW 카페에서 음식을 시켜봤습니다. 냠냠 맛있게 먹었습니다. 카페 창밖으로 트랙이 보여요.
잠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그럼 우리 다음 영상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